찬송가 이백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말씀 합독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진실로 하나님의 자녀라고는 분명한 확신을 갖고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어, 나의 구세주로 어, 주님으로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아, 그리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 곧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도 어, 갖게 되는 이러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어, 무슨 자격이나 또는 공로, 성품 때문이 아니고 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 때문에 에, 그렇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기 때문에 자녀됨의 신분과 권세는 취소되거나 변경되지 아니합니다. 따라서 이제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권세와 특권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 함께 살펴보면서 확신 갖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첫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면 그 하나님의 경호받는 권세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특권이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천국 갈 때까지 성령님께서 우리를 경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구름기둥, 어, 불기둥이 인도했듯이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님과 천군 천사들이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경호권을 우리가 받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친자가 되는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또 우주의 통치자며 모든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이렇게 부를 수 있게 되었고 내 모든 문제와 속사정을 언제든지 아리고 그 품에 안길 수 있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고는 사실 정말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 우리는 깊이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어, 상속받는 권세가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것을 이어받게 될 후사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후사는 상속자, 곧 유업을 이어받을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의 후사입니까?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후사라고 하는 것을 깊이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이 땅에서도 형통의 복을 받고 장차 하늘나라에 가서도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기업을 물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정말 죄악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불쌍한 영혼이었지만 독생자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대속의 십자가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독생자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진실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세를 허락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경호를 받는 놀라운 축복과 친자가 되어지는 권세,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이 상속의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진실로 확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